안녕하세요. 특사TV 마스터 노천정입니다. 자, 오늘은 건설 기초 안전보건교육을 하러 대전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 체육관 하시는 분들이 어린이 보호 차량을 운행하시려면 4시간 안전교육을 받아야 되는 것처럼 우리 건설 현장에 일용직으로 근무하시려면 그 건설 기초 안전교육 4시간을 또 이수해야 되기 때문에 자, 오늘은 콘텐츠를 그렇게 잡았습니다. 매번 체육관에서 뭐 시판교육이니 지도자 교육이니 한참을 해오던 그런 교육이 아닌 정말 생소한 건설기초 안전 보건교육이라는 자격증 자체가 있는지도 몰랐고, 자, 이번 계기로 인해서 그러니까 코로나 때문에 조금 불안하긴 하지만 네, 마스크 2개 착용하고 자, 오늘은 요 교육을 한번 열심히 받아보려 합니다. 자, 그럼 교육장에서 뵙겠습니다. 열심히 밟아서 부에서 30분 대전에 입성했습니다.
유성, 유성.
대전? 네, 대전 유성이고요. 저희가 가는 교육장은 대전에는 2개의 교육장이 있고요. 평일날에는 오전, 오후 또는 야간 저녁까지 있고, 그 다음에 하나의 교육장, 그러니까 유성에 있는 교육장은 토요일날 오전 교육이 있고, 지금 저희들이 가는 데는 여기도 유성 근처인가 한밭대로 그 정부청사 근처에 있는 교육장인데, 여기는 유일하게 주말 일요일 오전에 교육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정 시간이 안 맞는 관계로 저희는 요 교육장을 선택을 했고요. 그 인터넷 홈페이지 찾아보시면 자, 본인이 필요한 시간에 맞춰서 교육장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조금 더 가시죠. 네. 건물들이 너무 높아서
잠시 후 목적지가 오른쪽에 있습니다. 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
띵. 추행길이라서 여기 있네. 아, 눈이 3.0이에요. 건설기초안전교육협회. 몇 층이에요?
어디? 아, 여보야? 7층?
7층이요? 가시죠.
아, 여기도 있네요.
어서 오세요.
끌려가는 기분이야.
선생님, 네, 눈 깜빡이지 마시고 하나, 둘, 셋, 예.
응? 보셨죠? 낚시 대가야.
뭐야?
자, 기초안전보건기술증. 오늘은 일용직 아니죠. 3일은 할 거니까 삼용직으로 네, 오늘 첫 출근을 합니다. 복장은 건설 쪽과 어울리게 좀 깔끔하게 준비를 했고요. 자, 오늘 또 제가 처음 해보는 일이지만 열심히 발차기 하듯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이걸 뒤집어. 그래서 그러지.
빼고 주세요. 똑바로. <laughs> 아니. 맞대기?
될 거 아니에요.
네.
이렇게 양쪽으로 신호수가 다.
각오 한마디.
열심히 하겠습니다. 파이팅!
네. 출발.
괜찮아, 덤프 2대 더 보낼게. 괜찮아, 차 한 대 보낼게. 아, 나 너무 열심히 하는 것 같아. 자, 이제 갑니다.
자, 퇴근.
나중에 이거 내가 건설했다고 얘기해 줄 거야. 이거 내가. 농담입니다. 네.
아니, 저 신호수 말 안 들으면 안 돼.
내가 봤을 때는 신호수가 이상해. 신호수가 저렇게 하면 아리까리에 막아놓고 오라 그러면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저거는 100% 그냥 살인행위죠, 살인행위. 그죠? 아마 건설기초 안전보건교육을 잘 이수를 못 하신 것 같아요. 저분들은 확인해야 돼요. 그죠? 좋아요. 구독. 제발.